안녕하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입니다. 오늘은 흑임자 드레싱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콤달콤하면서 고소한 맛이 나는 이 흑임자 가루, 집에서 샐러드 준비하시고 나서 보통 마트에 가셔서 흑임자 소스나 여러가지 다양한 드레싱을 사서 집에서 드시곤 하시는데요. 요거 하나 정도 만드셔갖고 비치해 두시면 편리하게 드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맛나게 응용해 보시고요. 후기 댓글도 기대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려요. 자, 오뚜기표 마요네즈예요. 자, 2kg 520g 정도만 계량을 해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믹서기나 강판에 양파를 갈아 갖고 자, 200g 정도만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용량 업소용 드레싱이에요. 그러니까 가정집에서는 저울계로 소량으로 계량하시면 되겠습니다. 부촌표 몽고 진간장이에요. 자, 25g 정도만 계량을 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백설표 흰설탕이에요. 자, 200g 정도만 계량을 해서 같이 잘 섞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탕이 완전히 녹을 때까지, 잘 섞일 때까지 잘 한쪽 방향으로 잘 섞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맛연사 레시피에 보시면 살구 드레싱도 있고요, 블루베리 드레싱도 있고 배 드레싱, 사과 드레싱도 있습니다. 해표 식용유예요. 408g 정도만 계량을 해서 같이 잘 섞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요네즈를 기본적으로 만들 때 기름이나 달걀, 식초 같은 걸 넣고 만들고 있어요. 드레싱에 식용유를 넣는 이유는 고소한 맛을 내고 좀 걸쭉하게 만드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조금 첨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미표 백물엿이에요. 자, 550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낌없이 싹싹싹 긁어 넣어 주세요. 자, 그리고 잘 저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드레싱 나중에 만드시고 나서요, 냉장 숙성 24시간 하신 다음에 쓰시면 되고요. 다시 드레싱을 떠실 때는 항상 잘 저어서 위아래로 잘 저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대표 환만식초예요. 자, 650g 정도만 계량을 해서 같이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요네즈하고 식초가 분리가 안 되게끔 잘 싹싹 잘 저어 주십시오. 자, 그리고 나서 흑임자 가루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트에 가보시면 이 흑임자 가루가 따로 팔아요. 자, 350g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볶은 흑임자 가루를 못 구하신 분들은 그냥 일반 검은 깨를 믹서기에 곱게 갈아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흑임자 가루가 잘 섞이게끔 잘 저어주신 다음에요. 자, 간을 한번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굿이야. 자, 조금 싱거운 것 같아서 소금 간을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꽃소금을 7g 정도만 계량하셔갖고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대로 양념이 잘 섞이게끔 잘 저어주신 다음에요. 자, 냉장고에다가 뚜껑을 덮고 만 하루 정도만 냉장 숙성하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항시 사용하실 때는 위아래 잘 섞어갖고 야채 샐러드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정집에서는 파프리카나 양배추 여러가지 샐러드 종류가 많으니까요. 응용해서 드레싱 뿌려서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맛연사가 시식을 한번 해봐야겠죠. 주방 후드 소리가 크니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상큼하네. 느끼하지 않고. 어때요?
괜찮은데요?
여자들이 좋아할 것 같죠?
네.
여자들이 아니라 여자분들.
여성분들.
여성분들. 다음 영상에는 소고기 무국 해장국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큰하고 시원한 해장국이요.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자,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였습니다.